네, 안녕하세요. 러블리즈 블러드 가볼게요. 그녀는 바람둥이야. 오케이. 히드라 무난하죠? 아, 이건 아닌... 잠시만요. 작별 하나죠. 저 작별 하나라 캐리어 오면 바로 끝나서 바꿀게요. 1cm. 그래, 1cm 차라리. 아, 그래도 초반에 안 될 텐데. 마린님. 네, 마린님 와서 시민이랑 같이 싸웁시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K. 왜 이렇게 빡센 애들만 걸리지? 와, 다행히 일로 가시네. 작별 하나. 다행이다. 파랑님은 나가셨고요. 이거 파일런 부시면 작별하는 패시브로 영웅 얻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게 뭐 나오는지도 중요하겠네요, 보니까. 업그레이드 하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데미지가 몇이지 지금? 39. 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39라. 그렇지, 다크님 가주세요. 일단 저는 좀 모을게요. 아, 양옆이 되게 빡신 애들이 걸렸네. 세신님 끝나셔서 나가셨고, 마린이랑 뮤탈 싸우면 마린이 이기지 않나요? 일단 저도 중앙으로 내려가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계속 업그레이드 해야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오케이, 뮤탈도 몇 마리 먹고요. <clears throat> 아니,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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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다크는 안돼. 업그레이드. 제발 잡아, 잡아, 잡을 수 있게, 잡을 수 있게. 1cm 세잖아 너. 믿는다, 믿는다, 믿는다. 잡는다, 잡는다. 나이스, 나이스. 와, 깜짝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떻게들 지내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오, 이거 뭐야? 바꾸셨나? 아, 큰일 났네. 아, 이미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제가 천영웅이 수채화가 많이 걸리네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수채화가 엄청 많이 걸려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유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1분 가지고 있죠? 이미주한테는 가고 싶지 않고요. 오, 뮤탈님 나이스. 잡으러 가주세요. 저거 싹 잡아주세요. 와, 낙강 대박. 20초 남기고 이제 다음 유닛 뭐 나올지에 따라서 또 양상 달라지죠. 이러면 문나이즈? 새벽별, 인형 벌처? 바꿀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악한. 여기 인형이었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마린만 다 잡으면 어떻게 될 것 같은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양쪽에서 오면은 저는 답이 없잖아요. 탱크 영웅으로 정리하고요. 탱크 정리하고 오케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일단은 뺄게요 지금은. 뮤탈? 저한텐 좋죠? 그럼 업그레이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여기는요? 아, 벌처? 벌처도 나쁘진 않은데. 아, 바꾸셨나요? K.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벌처랑 싸워서 나쁠 건 없는 걸로 상성으로 밀리진 않거든요, 아칸이? 저는 그렇게 알고 있어요. 오케이, 나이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러블리즈 다이어리까지 오면 thank you인데 일단은 뮤탈 오는 게 더 thank you고요. 오케이, 뮤탈 녹는다, 녹아. 좋아. 그리고 골리앗은 빼고요. 이건 아니고 새벽별 잡고 K 끊고요. 아, 저한테 오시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분도 세죠. K. 아, 근데 여기가 뮤탈이라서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바꿔야 하나, 바꿔야 하나. 오, 아니다, 아니다. 빼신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글링과 K의 조합은 무서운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하고, 이것도 하나 업그레이드하고, 하나 영웅. 예쁜여자가되는법. Nice, nice, nice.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아, 저 뮤탈을 먹어야 되는데 히드라라서 가지를 못하겠네요. 오, 낙강! 와, 낙강 뭐야? 와, 대박. 노랑님이 낙강이에요? 아하. 와, 근데 갈색님 작정하고 모으셨는데. 역시 공중 모으는 건 도박이죠. 노랑님 저한테 언제 올지 몰라가지고 마음 같아서는 그냥 다 필요없고 갈색님한테 가고 싶은데. 가죠? 어차피 저 스톰도 있으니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거 섞어서 한번 가볼까요? 잠시. 베이비 소울이면 일단은 속도 넣고요. 가보자. Nice nice nice. 일단 이거 빨리 끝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돌아오고 너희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너 돌아오고 일단 여기 있고. 노랑님 바꾸시나요? Dark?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 다음 Zealot nice. Nice nice. 그러면 이거 두 개 업그레이드 해주고 가죠. 이걸로 적을 잡고 싶은데, 아, 너무 깊숙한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응? 잠시만요. 이거 뭐야? 아, 저한테 안 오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용 저거 잡을 만한 거 없나? 서지수? 일단 넣어놔, 넣어놔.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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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제발 좀 들어가. 그렇지, 그렇지. 아, 참. 이분 16업, 3업, 9업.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 뭐예요? 다크예요? 와, 지금은 그러면 제 세상이네요, 그냥. 아, 배터리구나. 와우. 가자. 용 한 번만 더 찍어보고. 진 스톰 두 개 좋구요. 무슨 영웅 하나 잡았구요.
얘한테 킬 주는 게 좀 아깝긴 한데. 한 마리 더. 저도 더. 너만 없다. 어디 갔어? 영웅. Vulture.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Vulture 여기 놔두고. 아, 근데 배틀. 저는 스톰 있죠? 가볼까?
말해라. 좋아. 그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아. 대담하고 가고 있어. 대담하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아.
나이스. 많이 먹었고요. 이 정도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4200 킬. 아, 근데 이분 너무 많은데. 아, 저는 귓말을 보낼 줄 모릅니다. 아, 이거 지금 한번 가야 되나? 그래, 어차피 저분 계속 질러시니까요. 가보죠. 쭉 내려가자. 내려가자. 다시 올라가요. 이제 킬 좀 먹었고, 속도는 5개, 시민 3개, 이제 50초 남으면 그걸로 바꾸면 되고, 하나는 하나만 영. 아, 힘들다. 하나만 나와주지. 이거 좀 잡게. 아하. 나머지 업그레이드나 해주고 있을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인형? 울트라니까 바꾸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베이비소울 말고 러블리즈다이어리? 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일단 유지해볼까요? 앞에 vulture도 좀 깔려있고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일단 제일 좋은 건 캐리어를 잡을 수 있으니까요.
당장 처리하죠. 정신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걸로 안 될라나? 진, 정예인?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아, 이거 왜 클릭을 못하니? 그냥 잡겠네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이거 잡아, 이거. 잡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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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좋아, 좋아. 이분 둘이 싸우고 계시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영웅 한 번만 더. 새콤달콤? 이거 가면 아 힘들다한테는 한 방이고.
걱정 마십시오. 알겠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아, 피쳤어. 아. 지금 몇 업이에요, 이분들? 10업. 16업? 그러면 영웅 찍죠, 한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과일가게? 이분은 뭐 나오신 거지? 빨강님이 보라님 끝내주시면, 아, 디파 있구나.
정신체어 명령.
와, 이거 진짜 끝내기 힘들다, 이분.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와. 아, 제발 아무거나 좀. 아, 아무거나가 아니잖아, 참.
이거 아주 신나는군.
과일가게 던지고 정예인으로? 아, 너 좀 일로 와봐, 좀.
당장 처리하죠.
응. 오케이, 캐논 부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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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숴. 오케이, 캐논만 부수면 돼. 그리고 나와. 너 나와봐.
이제 캐논 부쉈으니까 나오는 건 다 제 먹인데 나가셨네요. 이별. 이별. 모아놓죠. 모아놓고 있다가 어차피 40초 남았으니까 바뀌는 거 보고요. 시민은 아껴놓고. 안에 서지수 하나 있었구나. 서지수 하나 있는 거 생각하고 다시 정비 좀 할게요. 수채화 있고 지금 질럿에 바꾸고 1cm 좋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정예인 일단 있고 서지수 있는 거 생각하고 지금 제일 위협이 되는 사람이 보라님인가요? 아, 갑자기요? 동맹을요? 그러니까 갑자기요? <laughs>
이번엔 뭐야?
이분은 영웅 없죠? 보라님은. 가자, 가자, 가자. 내려와, 내려와. 저분 수험 쓰면은 바로 정예인으로 뛰어들어가서 쓰셨네 벌써. 정예인으로 바로 뛰어들어가서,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일단 포토캐논부터 부수죠. 스택 쌓는 거. 와, 풀 스택 쌓았다. <clears throat> 풀 스택 쌓았으면 지체하지 말고 바로 끝내요. 오케이, 끝났고 바로 들어가죠. 풀 스택이에요 지금 1cm. 와, 정예인 진짜 니가 최고다 예인아. 히드라 스택 다 쌓았고, 와, 끝내는 것도 다 끝내고 일단 좀 들어가서 포토 좀 맞고 너네 나와봐, 나와봐. 벙커만 다 부숴도 뭐 오케이. 히드라는 포토캐논 부수기 장인이죠. 금방 부서져요. 이거 그냥 업그레이드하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끝났네요. 수고하셨습니다. 예인이 짱.